자, GMC 대 스케치, 스케치 대 GMC.
스케치 없는데?
아, 그래?
있을걸?
아까 했는데? 자, 스케치 성공입니다. 자, GMC 윤대영 선수가 오늘 10점을 넣겠다라고 공언을 했는데, 자, 과연 어떻게 될지 궁금하고요.
초반에 몸살에 걸렸었죠?
그렇죠. 많이 힘들어했는데 오늘은 아침에 웨이트도 하고 왔대요. 그래서 왜 당일날 웨이트를 하느냐, 더 힘들지 않느냐, 바보냐 이랬더니 이러더라고요. 열정맨이기 때문에 뭐 오전에 웨이트 정도는 영향이 없다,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스케치는 아까 1경기 때 초반에 좀 활력이 좋았죠. 초반에 활력이 좋았는데 후반에 이제 오종규 선수는 좀 말리는 경향이 있었는데,
근데 그 선수가 또 슈퍼 선수이기 때문에.
그죠. 아까 그 이름 뭐더라? 3점 쏘던 사람? 박석삼인가? 뭐 아무튼 네.
1기랑 멤버 좀 바뀐 것 같은데요.
네. GMC 좀 말리죠. 스케치 달립니다. 자, 51번 선수도 세네요, 근데.
근데 안 밀리는데요?
안 밀리죠. 저 친구는 안 밀립니다.
혹시 웨이트한 이유가 오늘 이건가요?
그렇죠. 오늘 뭐 골밑 위주의 플레이를 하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네.
쟤 한 대 때려 개미친다고.
왜요?
개미친다. 윤대영 선수? 에어블럭.
형 왜 사실을 얘기하는데 거짓을 강조하세요? 자,
이 의자가 난
GMC 파이팅이라고.
나 이거 과천에서 한번 부셨잖아. <laughs> 뒤로 그대로 넘어갔어.
브랜드 리 파이팅.
자, 뭐죠? 브랜든 리께서 GMC 화이팅. 좋아요.
와, 방금 되게 잘 땄는데요?
김지훈 선수인가요? 팔다리가 길쭉길쭉하네요. 아, 좋아요. 자, 윤대영 화이팅. 자, 윤대영 너 오늘 골밑에서 힘으로 하겠다는데 하체 운동.
파이팅 하나요? 아, 화이팅.
아하, 윤대영. 자, 윤대영이 양명고 1장이거든요. 아, 절대 안 밀리죠. 진짜 엄청 빠졌어. 김지훈, 야하.
아까 PNB 전도 그렇고 거의 스케치가 초반 경기 양상이 되게 좋습니다.
그렇죠. 네, 뭔가 활력이 넘쳐요. 자, GMC 윤대영 힘으로.
윤대영.
오, 잘 빠졌는데?
야,
야, 윤대영. 자, 목표 점수 10점 중에 절반 왔어요, 벌써.
6점 남았습니다.
네, 좋아요. 자, 근데 스케치 전력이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 생각보다. 일단 다들 신장이 있고요.
슛이 다 기본적으로 장착된 것 같아요.
네.
커진에서 열렸고,
야, 뭐야 이게. 야.
절대 안 밀려요.
네.
절대 안 밀려요.
김지훈도 진짜 만만치 않은데, 야, 육성으로 그냥 이게 뭐야가 나와버렸네요. 자, 윤대영 또.
또 밀고 들어갑니다.
윤대영 잘 돌았고요. 야하, 윤대영 절대 못 막아요 지금. 야하, 오늘 마음 제대로 먹었네요.
<laughs> 오늘 웨이트 지대로 하고 왔는데.
네, 제가 봤을 때 윤대영 선수 오늘 점심 짬뽕 먹지 않았나 생각해봅니다.
아, 힘의 원천인가요?
네, 짬뽕이 최고거든요. 아니, 윤대영 근데 제어가 아예 안 되네요, 스케치에서.
아,
남진원이죠, 남진원이죠. 네, 원래 에이스가 남진원이거든요. 자, 스케치는 뭔가 만들어서 하는 공격이 쉬워 보이진 않고요. 요쪽에서 나오는 1대1이 좀 좋은 것 같은데.
이런 간간한 미들전.
자, 로우에 또 윤대영을 투입을 할까요?
아마 우리가 약간 이상 조금만 투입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연속 3연속 득점을 해내는 윤대영. 자, GMC의 에이스는 남진원인데 남진원은 아직 시작도 안 했거든요. 대단하네요. <clears throat> 자, 과연. 아, 계속 가는데요.
계속 가는 것 같아요.
네.
아이고. 그랬어요. 뭔데요? 포스터.
어허, 윤대영 찍혔어요.
야.
자, 저 선수 힘이 상당합니다. 네. 몸이 좋아요.
네, 제가 처음 봤을 때보다 몸에 살이 많이 빠졌네요.
살이 빠졌어요. 살이 빠졌는데 근육이 늘었더라고요.
힘이 더 세죠.
네. 제가 별명이 냉장고잖아요. 제가 냉장고로 저 친구 한번 밀어봤는데 많이 안 밀려요.
안 밀리고.
안 넘어지더라고. 깜짝 놀랐어요. 난 날아갈 줄 알았는데.
돌멩이, 돌멩이.
원래 보통 무서워서 피하는데.
아, 저 친구 그런 거 없어요, 농구할 때. 근데 평소엔 술도 안 먹고 담배도 안 피는 그런 사람인데 농구할 때는 가차 없더라고요.
여자들은 어떻게?
자, 근데 일단 높이 자체는 스케치가 높은 건 사실이에요.
아까 레이업 뜨는 거 봤는데 다 탄력들이 엄청 강해서.
GMC, 예. 그러니까요. 예. 길어요, 일단 스케치가. 어허, GMC 박스 해야 되는데. 윤대영 박스 하는데 사람 넘어져요, 막. 1, 2.
연결하나요? 윤대요?
윤대영?
야.
야하, 윤대영 8득점째 짜지쌍! 지성 해설하러 왔어?
아까
아, 오케이, 끝났구나. 오케이, 다음에 보자. 그래서 MVP 받았어? 누구야, MVP?
17번.
자, 교체했습니다. 자, 37번 박석삼 선수가 다시 나오네요. 자, 34 김지훈, 37 박석삼. 요 라인업이 좀 공격을 하는 것 같죠? 30번 뛴 선수들이. 네. 이거 권영민 열어주네요? 아하, 아쉽고요.
아마 또 윤대영 선수를 투입할 걸 고려하고 미리 더블팀을 가 있었던 것 같아요.
미리 더블팀을 가 있었나? 아, 이거 뭐죠?
너무 쉽게 열렸어요.
네, 순간적으로 집중력을 잃은 것 같아요.
다시 1대1입니다. 야,
윤대영 왜 저래?
10점 채웠는데요, 벌써?
윤대영 왜 저래? 아, 10점 넣는다는 게 1쿼터에 얘기를 한 거군요. 아, 마음 제대로 먹었네요, 오늘. 자, 51번 이정훈 선수. 오호. 자, 홍인호님께서 윤대영 왜 잘하지? 야, 그러니까 오늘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러지? 자, 어쨌든 <laughs> 12대 10으로 GMC가 앞선 채 1쿼터 종료합니다.